십일월 십삼일 국회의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국방부 장관에게 이주영 의원이 질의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주영 의원이 향후 군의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를 묻자 민간 의사 고용 및 군위탁 교육을 늘려서 해결하겠다고 국방부 장관이 대답합니다. 군위탁 교육이란 정원 외로 육사 등에서 의대로 교육을 위탁하여 군의관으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는 군대까지 나서 의대 정원을 확대하려 하는군요.
방금 이제 그 전문의 부족 문제와 관련해서는 깊이 공감하고 있고요. 그런 전문의 부족에 대해서는 정말 꼭 필요한 보직에 대해서 선별을 해서 부족분을 좀 이렇게 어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방금 의원님 지적해 주신 대로 민간 의사를 확보하는 문제, 그리고 또 위탁 교육을 확대해서 직업 군인을 좀 많이 양성시키는 그런 어떤 문제. 지금 용역을 지금 해서 지금 연구를 진행 중에 있어서 내년부터 좀 반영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의대 위탁교육 제도는 현역 장교를 군위탁생으로 임명해 의대에 편입학하도록 한 후 구 년간의 의대 위탁교육 과정을 통해 전문의 자격을 취득하도록 해 군에서 장기 복무할 군의관을 양성하는 제도입니다. 군위탁의 경우 정정당당하게 대입 과정을 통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군대에서 위탁교육을 의뢰해서 의대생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군위탁을 확대하겠다는 말은 또 다른 루트를 통해 의대 정원을 늘리겠다는 말과 다를 바 없습니다. 위탁교육은 본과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내년부터 반영하여 군위탁을 확대한다면 당장 이천이십오 년도 본과 일 학년부터 늘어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나라 전체가 의사 늘리기를 위해 미쳐 돌아가는 중인데 이제는 군대까지 나서서 한 발 걸치고 더 많은 의사를 늘리겠다고 말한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구체적인 방안이 나온 것이 아니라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방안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후에는 관련 질의 응답 전체 영상을 편집해왔습니다.
존경하는 서영석 의원님께서 오늘 오후에 질의하신 바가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님께서 의무사관으로 지정된 군의관들이 아직 충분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지장이 없다, 장기적으로 대책을 준비하고 있다고 답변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장관님, 지금 의정 갈등 길어지면서 군 휴학 의대생 그리고 사직 전공의 입영 대상자가 폭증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파악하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올해 군의관이 아닌 일반 현역병으로 입대한 의대생이 총 몇 명입니까?
한 천여 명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천오십이 명이고요. 지난해 대비는 네 배, 오 년 전과 비교하면 무려 열 배가량이 증가했습니다. 예, 의대생들의 현역병 선호는 이번 의정 갈등 때문만은 아니고 이미 이번 사태 이전부터 증가하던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알고 계시죠?
네.
또 전공의 사직자를 포함해서 내년 삼월에 어, 기준으로 입영 대상자는 현재까지 사천삼백 명 이상으로 확인이 됩니다. 예년보다 네 배 많은 수입니다. 즉 향후 사 년간은 공보의나 군의관 입영 대상이 너무 많아서 문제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의대생 중에 많은 수가 일반병 입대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 년 이후에는 군 의료 인력 부족이 즉시 문제가 될 겁니다. 더 큰 문제는 현 시점부터 약 사 년간의 입영 대상자, 지금 많다고 제가 말씀드린 그들 중 대부분이 전문의 자격을 취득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두 일반의 신분이라는 겁니다. 아니요. 그런데 현재 군의관 중에도 중위로 복무하는 일반의 자격의 군의관들이 있기는 합니다만 평시의 군 의료의 수준이나 특히 전시의 역량을 결정하는 데는 전문의 자격을 갖춘 대위 군의관들이 필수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부분에서 올해를 기점으로 수급 균형에 즉시 큰 변화가 생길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전문의 배출이 중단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기 때문인데요. 내년 초에 있을 전문의 시험 응시 대상자 보겠습니다. 남녀를 포함하여 오백칠십육 명 지원했습니다. 그중 여학생이 절반 정도 되고요. 특히 주요과는 내과가 구십일 명, 정형외과 육십일 명, 응급의학과 서른세 명 정도입니다. 이 외에는 모두 일반의 자격으로 군의관 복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점에 대해서 보건복지부에서는 아직도 전공의 복귀 희망 외에는 특별한 대책이 없으신 상태입니다. 하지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책임지는 국방 분야에서는 적어도 그러시면 안 되겠죠. 저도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만 전문의 군의관 공급의 부족이 발생할 경우에는 민간에 있는 의료진들에게 합당한 조건을 제시하고 채용의 과정을 거쳐서라도 군 의료의 안정성만큼은 반드시 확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국방부 측에서는 당장 내년부터 시작되어서 추후 수년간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국방 전문 의료 인력 수급 불확실성에 대해서 어떤 준비를 구체적으로 하고 계십니까?
우선 의원님께서 좋은 지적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방금 이제 그 전문의 부족 문제와 관련해서는 깊이 공감하고 있고요. 그런 전문의 부족에 대해서는 정말 꼭 필요한 보직에 대해서 선별을 해서 부족분을 좀 이렇게 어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방금 의원님 지적해 주신 대로 민간 의사를 확보하는 문제, 그리고 또 위탁 교육을 확대해서 직업 군인을 좀 많이 양성시키는 그런 어떤 문제, 그리고 이제
그 해당 사안에 대해서 지금 예산이 책정된 바가 있습니까?
네.
예산이 해당 사안에 대해서 책정된 바가 있습니까?
예, 지금 용역을 지금 해서 지금 연구를 진행 중에 있어서 내년부터 좀 반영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의료개혁 과정에서 보면 다른 공공의료나 지역의료 문제에서도 확인한 바가 있듯이 앞으로 군의료의 유지는 급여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지역 정주나 업무 선호도의 문제까지 아마 예산으로서 다 상쇄해야 하는 부분이 반드시 발생할 거라고 봅니다.
네.
아, 예산 확보 그리고 집행 계획상의 철저한 대비 그리고 어, 이건 당부드리고 싶은 건데 모든 국민의 자유를 지키되 어떤 국민의 자유도 함부로 침해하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지-, 대책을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